즉흥적으로 하라고 해봐라 얼마나 되나.
그러면은 이 방송 나가고 그 다음 주 거 완전 즉흥적으로 해서 그 무편집본으로 내보내기.
무편집으로?
네.
그거 뭐 상관없지 뭐. 어차피 엔지 안 나는데. <laughs>
주제 한번 던져주세요, 오늘.
응?
주제 한번 던져주세요. 오늘
백돌이, 백돌이도 피팅을 받아야 되는지. 응?
백돌이가 뭐예요?
뭐, 뭐, 공 자체를 못 맞히는데 무, 뭐, 무슨 피팅을 받, 받아야 되냐고.
음, 도망가시는데?
응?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어, 지금 질문 받은 게 어, 백타를 치는 사람들도 피팅을 받을 수 있나, 받아야 되나, 이렇게 이런 질문이 왔는데, 제 견해로는 그런 분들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피팅은. 왜 그러냐면은 이미 낮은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 내 스윙과 내 클럽의 이제 적합성을 어느 정도는 느끼면서 이제 공을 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시에는 그걸 이제 수정을 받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스스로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데, 백 개를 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다 내 스윙 때문에 그렇다. 클럽은 뭐 좀 더 잘 치고 나서 이제 수정을 받고 교체를 하는 게 하겠다. 예를 들어서 백 개 치시는 분한테 이제 채를 이제 권장해 드리면은 그분은 자는, 자기는 백 개를 깨고 구십 타를 칠 때 채를 바꾸겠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반대로 그분들한테 채를 바꿔서 구십 대를 더 빨리 들어오고 팔십 대까지 진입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제안을 많이 해드리는데, 사실상 높은 핸디캡을 갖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이 그 클럽을 생각해 보지 않고, 어, 자기의 스윙, 자기의 연습량이 부족해서 그렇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, 꼭 이제 피팅샵에서 이제 오셔서 바꿔야 된다기보다는 그 클럽 상태, 클럽의 뭐 무게라든가 본인의 스윙 스피드 그런 거를 맞춰서 이제 체크를 받아보신다라면은 훨씬 더 좋은 스코어를 내실 수 있다고 저는 어, 장담까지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엔지 안 났지 오늘?
끝이에요?
그럼 좀, 좀 더 좋아요, 좀 더 추가를 할까? 응?
원하시는 대로.
음. 일단 이제
날려줘야 돼.
저기 뭐야, 핸디가 높으신 분들은 든 아니든 뭐 피팅을 좀 무겁게 생각하시는데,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대부분 이제 클럽 본인이 뭐 백 개를 치시든 칠십 대를 치시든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클럽이 있습니다. 그거를 가지고 이제 피팅샵을 방문하셔서 그 클럽 상태, 클럽 무게라든가 뭐 스윙 웨이트가 일정하게 돼 있는지, 클럽 간의 이제 무게가 일정하게 이제 돼, 돼 있는지를 이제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, 대부분 분들이 보면은 뭐 몇 번은 잘 맞고 몇 번은 안 맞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그게 대부분 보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그립을 난 칠 번을 많이 쳐서 칠 번만 이제 수시로 바꿔 쓰신다고 하는데, 그럴 때 이제 그 전에 장착되어 있던 그립 무게나 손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교체를 하신다라면 훨씬 더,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높은 핸디캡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꼭 스윙에만 의존하시지 말고 이제 가까운 피팅샵에 오셔서 그런 부분을 체크를 받아 보시면 훨씬 더 좋은 스코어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됐냐?
아니, 이게 평상시에는 좀 이렇게.